안녕하세요, 이 친구들. 오늘은 그 장소, 가장 기억에 남는 박물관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박물관 가는 거 좋아해요? 선생님은 박물관 가는 걸 막 좋아하진 않는데, 옛날에 그 공주 쪽에 갔을 때 무슨 박물관에 간 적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미라를 네, 전시해 놓은 걸 본 적이 있는데, 그게 선생님은 되게 특이해서 그런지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오늘은 그럼 우리가 한번 네, 박물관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3. Under the sea near Cancun, Mexico, there is a unique museum.
Under the sea. So under the sea 했어. 어디서 많이 들었죠? 저 인어공주에 나온 노래입니다. 바다 아래에 near Cancun, 그래서 칸쿤이라는 근처, 칸쿤 근처의 바다 아래 멕시코에 there is a unique museum. 독특한 박물관이 있습니다.
The best way to see it is by scuba diving.
자, the best way, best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 비교급이에요. The best, 자, 뭐죠? Good, well, 좋은, 잘. Good, well 다음에 뭐야? Better, 더 좋은, best. 그래서 더 좋은, 가장 좋은이에요. 그러면요, 자, 보면은 그것을 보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것이 가리키는 건 뭐예요? 이 박물관이야. unique한 박물관을 보는 가장 좋은 방법은 여기 나왔어요. By ing 나왔습니다. By ing 무슨 뜻이죠? 뭐뭐함으로써입니다. 그래서 뭐뭐함으로써 무슨 뜻이죠? 네, 그렇죠. 뭐뭐함으로써 하면요. 그렇죠. 스쿠버 다이빙을 함으로써입니다. 그 다음 계속 할 거예요.
This place is called the Museo Subacuático de Arte, MUSA. It is the world's largest underwater museum.
자, 이거 너무 어려운 말이 나왔네요. 자, 봤더니 this place, 이 장소는 is called 했어요. 원래는 call 하면은 부르다, 부르다가 아니라 is called 하니까 불리다가 되겠죠. 그래서 자, 이 장소는 불립니다. 뭐라고? Museo Subaquático de Arte, 아무튼 무사라고 불립니다.
It was founded in 2009.
그것은 was founded 되었습니다. 자, was founded 하면요. 그렇죠? found의 과거형이에요. 설립되었습니다. 2009년에.
It teaches people the need to protect sea life.
자, 그것은 가르쳐 줍니다. 사람들에게 the need, 필요를, 필요는 필요인데 어떤 필요야? 그렇죠. 바다의 생물을 보호해줄 필요를.
Musa covers an area of 420 square meters.
무사는 covers합니다. 이때 cover는 덮다가 아니라 cover 무슨 뜻이죠? 그쵸? 다루다. 지역을 다룹니다. 그래서 420제곱미터의 지역을 다룹니다.
On the ocean floor, there are over 500 sculptures.
On the ocean floor 에서는 바다의 바닥 위에는 there are, 얘는 하나의 뭐죠? 유도부사예요. There. 그래서 해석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얘가 동사예요. 있다. 뭐가 있는 거야? 500개 이상의 sculpture, 조각물들이 있습니다.
The people of a nearby fishing village were the models for these sculptures.
People, 사람들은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이야? Nearby fishing village 에서 그러면은 근처에 저 어촌 마을의 사람들은 이게 주어 였습니다. Models, 모형이었습니다. 이러한 조각품들의.
These works of art are made from special materials.
좀 부식될 것 같은데 이런 저 예술 작품들의 이런 예술 작품들은 are made, 이것도 마찬가지야. Make는 무슨 뜻이야? 만들다. Are made는 만들어지다. 만들어졌습니다. 뭘로부터? 특별한 재료로부터.
The materials help coral grow.
자, 이 재료들은 helps 했습니다. 도와줬습니다. Coral, 산호들이 grow 하도록, 자라도록. 그래서 help 같은 경우에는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가 와주는데 여기에는 동사 원형 써주거나 to 부정사를 써주게 돼요. 알겠어요? 그래서 grow도 되지만 to grow를 써도 상관이 없다라는 거죠.
There are also many safe places on the sculptures for marine life to grow.
아까 얘기했죠. there는 유도부사니까 생략, 해석을 안 한다 했죠. Are 있습니다. 또한 많은 안전한 장소들이 있습니다. 어디에는? On the sculptures. 그 sculpture에는 이제 누구를 위한? For marine life. 그치. 해양 생물이 to grow 하기 위한, 자라기 위한.
Over time, algae and coral will cover the sculptures.
Over time, 시간이 지나면서 algae, 조류와 coral, 산호들은, 산호가 will cover. 이제 cover는 무슨 뜻이죠? 그쵸? 덮다. 덮는다. 누구를? 그 조각물을.
They will look even cooler.
그들은 will look, 보일 것이다. Even cooler, 훨씬 더 멋있게. Cool, 멋있는, cooler, 더 멋있는, coolest, coolest, 가장 멋있는이고요. 우리 비교급 앞에서는 very를 써요, 안 써요? 안 써요. 훨씬이라는 뜻의 very를 쓰지 않아요. 그럼 뭘 써요, 선생님? A, E, S, 뭐, f를 쓴다 그랬죠. 어이 스머프 뭔데요? A lot, even, still, much, full 이걸 써가지고 이게 무슨 뜻인데요? 훨씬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알겠어요? 잘했습니다. 여기까지 보도록 할게요.